세계사 조작의 중심에 있는 대조선, 참된 고지도를 통해서 드러나는 역사적 진실. 우리 배달 한민족은 위대한 역사를 가진 자랑스러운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작고 좁은 동북아 한반도에 살면서 같은 형제끼리 삼팔선을 긋고 서로 죽이고 미워하면서 칠십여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천번의 외세의 침략과 일제의 침략에도 불구하고 겨우겨우 명맥을 이어온 한민족이라고 배웠습니다. 과연 세계사대로 우리 민족은 약소민족이고 우리 선대의 국가들은 보잘것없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민족은 약하고 보잘것없는 민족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대 대조선은 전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제가 국뽕에 취해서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증거는 차고도 넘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문제는 친일파도 빨갱이도 아닌 매국노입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 즉 선대들의 역사가 조작당하고 지워지고 빼앗겼는데도 그저 조작 세력들에게 빌붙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인 줄 알고 있는 영혼을 판 매국노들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 민족은 역사를 조작당해서 민족의 긍지를 잃어버렸고 조작 세력들의 사악한 체면에 걸린 것처럼 그들이 조종하는 대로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잔칫날을 위해 준비된 돼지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잘 아실 겁니다. 잔치를 위해 잡을 돼지에게는 온갖 먹을 것이 많습니다. 살을 찌워서 잡기 위해서죠. 우리의 주적은 우리 선조들의 역사인 대조선을 파괴했고 근세기에는 세계대전과 유교를 통해 대조선의 흔적을 지우고 재기의 가능성을 아예 잘랐습니다. 이후에 양의 탈을 쓴 늑대인 우리의 주적은 대한민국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목적으로 지원을 했으며 각고의 노력 끝에 대한민국은 경제 부흥을 해서 지금에 이르렀지만 현재 국민들은 역사적 진실 따위는 관심도 없습니다. 마치 잔칫날을 위해 사육되는 돼지처럼 우리 선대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관심도 없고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최고로 여기는 정신적, 의식적 나태함에 젖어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의 원수들에 의해 만들어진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처럼 비극적인 것이 어디에 또 있을까요? 부모를 죽인 원수의 품 안에서 자라서 정작 자신의 뿌리인 부모를 잊고 사는 어리석음의 극치를 이루고 있는 현재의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여, 깨어나라. 전 세계의 거의 모든 고지도들은 대조선의 역사, 즉 대한민국의 진짜 역사를 지우기 위해 조직적으로 조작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고지도가 조작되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왜 대조선의 역사가 세계에서 지워졌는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고지도가 전해주는 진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전 세계에 유통되고 있는 서양 제작 고지도들은 수량이 너무 많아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대부분의 서양 고지도들은 일관성이 결여되어 그 내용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그 중에 진본으로 보이는 고지도는 손가락으로 셀 정도로 아주 적습니다. 그나마 십육 세기 초중기 고지도들에서는 진본을 찾을 수 있지만 그 후에 만들어진 지도들은 거의 다 조작으로 예상되며 백 개 중에 한두 개만이 진본으로 예상됩니다. 오늘부터 현재 전 세계에 유통되는 서양 고지도들의 조작 실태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위키백과에 설명되어 있는 지도에 대한 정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도. 어떤 공간을 기호로 나타낸 것으로 주로 지구의 표면 전체 또는 부분을 일정한 비율로 줄여서 평면에 그린 것이 지도입니다. 이제 브리태니커에 나와 있는 고지도에 대한 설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지도. 제작 연대가 오래된 지도로서 과학적인 지도 제작의 측면에서 볼 때에 현대 지도와는 구별되는 지도이며, 고지도는 그 시대 인류의 세계관과 지리적 시야를 비롯하여 측량 방법과 기술의 진보 단계 등을 아는데 귀중한 자료가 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브리태니커에서 설명한 대로 그 시대의 세계관과 역사를 바르게 알려면 그 당시의 바른 지형과 지명들을 알아야 합니다. 세계사 조작을 위해 원래 진본 지도를 조작해야만 했던 조작 세력들은 어떻게 조작을 했을까요? 천오백삼십일 년의 오론티어스 파이너스 지도를 보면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지도는 현 세계사가 가르치는 내용과 전혀 다르게 북미 대륙을 아시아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선대 국가인 코리아가 미대륙에 있었다고 그려져 있습니다. 이 진본의 지도를 전 세계 사람들이 보고 당시의 상황을 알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물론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이나 베링 탐사가 허구의 소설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더 이상 허접하게 조작된 허구의 소설을 역사라고 그 누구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작 세력들은 이러한 진본 지도를 파묻고 전 인류가 진실의 역사를 알지 못하도록 엄청난 양의 조작 지도를 만들어 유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조작 지도들은 세대가 지났어도 거의 현재 지리와 비슷하게 만들어 유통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진본 지도는 지도 제작자들이 그들만의 지리 정보로 몇 개의 지도 유형을 만들어 놓고 세월이 가면서 업데이트되는 지형 정보를 보완해서 새롭게 제작을 합니다. 그에 반해서 조작되는 고지도는 대규모의 지도 제작자들이 단기간에 조작을 하면서 일의 효율성을 위해 동일한 형태의 지도를 기본으로 해서 많은 조작된 지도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미 만들어 놓은 기본 지도에 글자와 채색만 바꾸고 연도만 다르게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유형의 지도들이 수세기가 지났는데도 동일한 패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조작된 지도는 수세기, 수백 년이 지났다고 하는데도 고지도가 동일한 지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를 현재 나와 있는 네 종류의 고지도 중에 지도는 같고 그림은 다르게 한 첫 번째 조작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육백육 년 익스쿠데베지 이안셔니어스, 천육백팔 년 피어르 밴덴 히어젠 젠손, 천육백삼십 년 윌렘 젠스준 블레우, 천육백오십이 년 클레어스 젠스준 비셔의 지도들은 서로 다른 네 곳의 제작자들이 제작한 지도들인데 지도에 그려진 그림들과 글자 형태만 다를 뿐 구십구 퍼센트 동일한 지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제작자만 다르고 동일한 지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조작 사례도 지도는 같은데 그림이 다른 네 가지의 지도 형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파리스 조도커스 혼디어스 미첼 밴 로켐, 천육백오십일 년 런던 존 스피드, 천육백오십구 년 런던 로버트 월턴, 천육백칠십육 년 런던 존 스피드의 네 가지 형태의 지도들은 백 퍼센트 동일한 지도의 글자 형태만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의 지도를 자세히 보면 천육백삼십육 년 프랑스 파리에서 유명하다는 조도커스 혼디어스가 제작한 엉터리 지도를 런던에서 저명하다고 하는 존 스피드가 십사 년 후인 천육백오십일 년에 정말 형편없고 엉터리로 만든 프랑스 파리의 지도를 그대로 복사하고 채색만 달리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파리의 지도는 다른 고지도에 비해서 형편없이 그려진 지도인데 아주 저명하다고 하는 지도 제작자들이 그대로 복사해서 똑같이 만들어 채색만 달리했다는 것이 납득이 가시나요? 이미 돌아가신 저명한 지도 제작자가 이런 사실을 알게 된다면 아마도 하늘에서 통탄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런 조작 방식은 릴레이를 하듯이 또 다른 제작자인 로버트 왈튼이 이십삼 년 후인 천육백오십구 년에 똑같이 만들고, 존 스피드는 사십 년 후인 천육백칠십육 년에 파리에서 제작된 형편없는 지도를 똑같이 그대로 복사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조작된 지도들을 얼핏 보면 전혀 문제가 없고 완전히 다른 지도들처럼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심하게 들여다보지 않기 때문에 세대가 지나서도 같은 지도를 가지고 채색과 글자 형태만 달리했다는 것을 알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처럼 네 가지의 지도 형태를 가지고 어떻게 조작을 했는지 조작 실태를 살펴보니 천육백삼십육 년에 프랑스 파리에서 제작한 지도를 기본으로 하여 세월이 지난 후에도 영국의 지도 제작자들이 파리 지도를 가지고 그대로 복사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디에서부터 문제가 되었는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인류는 정신적 나태함으로 안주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알기 위해서는 지각과 분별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진짜 지구 행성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진실을 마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에 고지도의 진실 정보가 공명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연이어서 고지도의 조작 사례들을 알아보겠습니다.